전장을 고르세요.
신기한 분들이 걸렸네. 스트리머 분들 많이 걸리지? 생베인 척. 아무것도 안 누르기. 아니야, 근데 블리자드 골드는 하기 싫다. 에? 저 꾹 누르기인데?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금지할 영웅을 선택하세요.
6대6? 6대6은 안 해요. 메르시벤이야. 너 뭐야, 분탕이야? 와, 451레벨. 생메인 척.
걱정 마세요.
생메인 척.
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
<laughs> 생메인 척.
놈들이 자초한 일이에요. 본때를 보여주자고요.
생메인 척. 화면 돌리는 게 뭐였더라. 아, 진척도도 안 보이게 해놨죠. 벽에서 이렇게 걸어. 생메인 척. <laughs> 아니, 개웃기네. 아니, 생메인 척. 생메인 척. 이건 생메인 척이 아니라 뉴비인 척인 것 같은, 뉴비 같은 뉴비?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생메인 척. 오케이. 자, 이제 제가 힐을 해드릴게요. <laughs> 개웃기네 이거. 아, 근데 생메인 척 하려면은 이거 수호천사 타는 법도 몰라야 되는데 공버프도 꽂으면 안 돼 이거. 힐만 꽂아야 돼. 그렇게 가시면은 제가 어떻게 해드려야 될까요? 다시. 아, 무기장식품? 아, 그러네. 근데 무기장식품 볼 사람 없죠?
도와드리겠습니다. 적 발견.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적을 발견했어요. 저쪽입니다.
10만 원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요! 10만원이요?
미션 성공.
아니 미션이었냐고! 아니 감사합니다 아잉님. 아씨 잠깐만.
I'm Dinah Zaita. 뒤를 보세요.
미션이었다니. 아 깜짝아.
잠깐이면 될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해도 이기네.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더 열심히 생메인 척 해야지. <laughs>
제가 지원해드리죠.
보조 득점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아 잠만요. 아니 특전도 찍지 말았어야 됐는데 이거. 아.
고향감을 느껴보시죠.
특전 안 찍는 게 직방이긴 해. 특전 이거 왜 안 찍었냐고 이제 채팅으로 막 무수한 압수 요청이 들어오거든.
제가 왔습니다.
아이고 뭐야 수상해.
여기
말랑말랑. 어 좋됐다. 안녕. 즐거웠어 얘들아. 무사. 헤헤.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발견. 진찰을 시작합니다.
아이. 공버프.
저 있어요.
아 필량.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아씨 괜히 나댔네. 뭐라고 노세스 승리 50이라고? <laughs> 이걸 짚고서 봐버렸네. 죽어버렸고 바로.
의학기술은 놀라운 일들을 가능하게 하죠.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아이씨.
공격을 발견했어요.
이래서 채팅을 자주 봐야 되는구나. 이걸 피하네?
힘이 느껴지시나요?
이거 더! 한 번만 더 기회를.
당신 곁에 있어요. 제가 이거면 괜찮아질 겁니다.
열심히 살아올게. 앞으로 나오시지. 야, 이 새끼야. 아파요.
제가 상처를 봐드리죠.
뭔데, 뭐 있는데?
저기
이거 부숴야 되지 할까임?
발견. 여기 적입니다. 적을 발견했어요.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
나 뒤지면 안 된다. 뭔가 아니야.
강화 개시.
그래, 안녕. 유튜브 오늘 좀 많이 끊기나 보네. 치지직으로 오시오. 치지직은 쾌적하답니다.
수호천사가 왔습니다. 적을 발견했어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뒤에 수상한 사람이. 이게 또 뭐야 이거는?
도와주세요.
안돼! 안돼!
모두의
절대 죽을 수 없지.
이거면 괜찮아질 겁니다. 제가 불타고 있어요.
랄라.
발견.
나 죽고 싶지 않은걸.
적을 발견했어. 치료 좀 부탁해요.
알았어. 죽으면 안 돼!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적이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제발! 나 죽는다! 살았다.
전 소중하니까요.
아, 자꾸 이상한 짓 하네.
강해지는 기분이 드나요? 어디 한번 볼게요.
어?
다시가 필수를. 지원이 필요합니다. 진찰을 시작합니다.
몰라?
아직 할 일이 많습니다.
나이스! 풀빨.
제가 고쳐드리죠.
이악 물고 살아보는 중. 아이, 뭐야, 공을 왜 저렇게 써?
걱정 마세요. 역량을 끌어올려볼까요?
이거 위험해라.
당신 곁에 있어요.
이거 공 있다.
힘이 느껴지시나요?
그럼 살리면 돼.
그렇게 두진 않겠어요.
나와봐.
최상의 상태로 만들어드리죠. 영웅은 죽지 않아. 공격력 상승. 이리 오세요. 치료해드릴게요. 저기 있습니다.
좀 부숴줄 사람 좀 거슬리네.
도우러 왔습니다.
어떡하지? 아, 어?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나!
쓰러지게 두지 않.
나 죽는 거야? 제발!
있어. 신났네요.
서두르는 편이 좋겠네요. 역량을 탈환해볼까요?
괜찮아.
잘 도와주신다니 든든하네요.
남은 시간
<clears throat>
강해지는 기분이 드나요?
아, 역시 기운 쫙 빠지네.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어.
여기 적입니다.
야야야야.
어디 저기 있습니다.
아, 저거 치워주면 살리는 거 가능인데. 그러면 나 살려야지.
제가 일으켜드리죠.
아, 그래도 이겼죠?
종료.
이긴 걸로 미안해.
영웅은 죽지 않.
점수 3대 0.
안 눌렸다고?
공수 변경.
<laughs> 아니, 그럼 <laughs> 아니, 잠깐만. 있지. 아, 그래도 되나? 잠깐만. 근데 우리 리모컨이 어딨지?
걱정 마세요. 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
아, 수락을 눌러버렸습니다. 아,
수호천사가 왔습니다.
저쪽도 1, 2, 3, 2?
그래서 강도 지른다 어떻게 하는 거야?
에이, 너무 양심 없다 근데 그거는.
그리고?
이거 꽂아뒀어야 되는데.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clears throat>
제가 지원해드리죠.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잠깐이면 될 겁니다.
우리 딜러 한 명 누구야?
강해지는 기분이 드나요?
구나.
도와주세요. 적 발견.
아.
도우러 왔습니다.
나 지하에 코만 하면 정신이 없어.
부르셨나요?
아!
그러니까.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
아! 존나 아파. 뭐라고? 소니포 가면 성공할 때까지 노방종이라고? 아, 좀 쉽지 않나. 그러면은
의학기술은 놀라운 일들을 가능하게 하죠.
솔직히 자신 있거든요. 아닌가?
복제 모듈 대기 중. 다들 준비하세요.
아, 뭐 0대시야 뭐 하루 이틀 하는 거 아닌데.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 어디 갔어? 아.
힘이 느껴지시나요?
오, 아.
고마워요. 저 발견. 저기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씨, 정신없어. 아, 미친, 얜 뭐야?
이게 팀워크의 위력이죠. 저기 있습니다. 강해진 기분이 드나요?
저 죽이실 거죠? 나를 왜 복제하시지?
발견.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저기요, 벽 좀.
나 고양감을 느껴보시죠. 저 시야에 들어. 저 완전히
이런 C8.
계획을 수정해야겠어요.
대박. 수천 좀 타기.
고마워요. 저기 거점을 차지하고 있어요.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
맞아? 안 불안해? 후퇴!
공격력이네요. 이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아, 빨리 빠치 생겨야 돼, 이거.
여기 적입니다.
빠치가 아니면 이 게임을 구원할 수 없어.
알았어요. 도우러 왔습니다.
아, 이거 구조가 바뀌어가지고 익숙하지가 않네. 불만이 안 나와서.
부르셨나요?
원래?
어디 한번 볼게요.
고향감을 느껴보시죠.
야, 임마!
이쪽입니다.
아,
제가 상처를 봐드리죠.
잘못.
공격력을 공급합니다.
아, 이런.
제가 지원해드리죠. 적을 발견했어요. 저기 있습니다. 흉터 하나 없을 거예요.
와씨.
이거 좋지 않네요. 힘을 증폭해드리죠.
메르시도 여우길에 올라가면 힐량이 늘어나는 걸 알고 계십니까?
I'm Dinah Jaja. 영웅은 죽지 않아. 아직 할 일이 많습니다. 여기 적입니다. 힘이 느껴지시나요? 적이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적입니다. 치유의 물결 연결.
어휴. 뭐야.
적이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우리 곧 낙사했는데.
강화 개시.
잠깐만. 아, 미친. 도전해보겠습니다. 오케이. <laughs>
여기 한 놈 있어요. 적을 발견했어요. 고향감을 느껴보시죠.
금화 구간에서 no death? 한번 찍어봤어. 괜찮아?
제가
이런 곤란해? <laughs>
저 완전히 집중하고 있어요.
괜찮아. 받지만 안 나면 좋을 텐데.
공격력. 우리가 힘을 합치면 많은 걸 적이 발견.
나이스. 알 수도 있다고? 오케이. 내가 자기 전에 성공해볼게. 간다. 여기요? 여기 금화 구간이요. 금화 구간. 금화 4에서 3. 이 새끼 씨발 뒤에서 나 뒤졌는데 <laughs> 이거 안 보고 앞에 쳐갔네. 존나 독하고.